지금은 5시 30분이고요. 다인이가 아침마다 밤새 쉬한 거 갈아줘야 돼요. 다인이 차렷! 다인이 차렷! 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. 다인아, 잘 잤어? 응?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쉬 많이 했어, 밤새도록? 응? <laughs> 다인아, 다인이 쉬 많이 했네. 기저귀가 무겁다, 야. 응. 다시 잘까? 다인이가 일어나는 방법이 있어요. 와이프가 한 건데, 손을 잡으면 다인이가 힘을 줘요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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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 자, 걸어가봐. 응? 걸어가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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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응. 응, 다시 잘까?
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응? 응. 자볼까, 우리 다시? 자고 싶었어. <laughs> 좀 전에 다인이 쭈쭈 먹고 안겨있다가 바로 눕혔는데 좋아하네요. 다인 좋아? 어? 좋냐고. <laughs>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이제 자자 다시. 나 그거 알아? 지금 자는 잠이 꿀잠이야. 아빠 꿀잠 잔다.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나 오늘 재밌었어? 응? 엄마랑 놀았어? 아이 귀여워. 맛있어, 맛있어. 아? 아? 아이고 발 귀여워. 다시 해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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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서 와.
다인아. <laughs> 뭐야, 재롱 피우는 거야? 유림?
들어와.
이제 뭐해? 다인 씻을 준비해?
응.
아이고 다인아, 아빠도 씻을 건데.
우리 같이 들어가서 씻어 그냥.
아니야, 우리 따로 씻고 만나자.
<laughs> 여기가 목욕탕이야?
나중에 나와서 봐.
아유, 사주 아빠.
얘가 침 흘리면 돼.
다인이 아빠랑 커플룩 입었네.
아, 아이고, 추워? 오, 취했나? 어이? 으짜짜짜. 다인아, 오늘 아빠가 촬영하니까 책 읽어주는 거 아니고 평소에도 한 번씩 읽어줬지? 그치?
응?
오늘은
쫑긋쫑긋 누구기?
쫑긋쫑긋 누구기? 아, 귀여워.
쫑긋쫑긋 기다란 귀 얼룩덜룩 독수리 귀일까? 아니 아니, 내 귀는 짧고 납작해. 저 새끼 아니네. 아, 누구 귀지? 어? 찾아보자. 쫑긋쫑긋 기다란 귀 기다리 귀네. 쫑긋쫑긋 기다란 귀 누구의 귀일까? 아? 헉? 토끼? 토끼라고? 방금 토끼라고 그랬지? 우리 다인이 천재다 천재. 천재. 아빠 해봐. 아빠. 아빠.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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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엄마, 엄마, 엄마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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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?
아빠. 아구 귀여워. 오. 자, 아빠가 놀아줄게. 아? 자, 아빠가 준비한 소서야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 아빠 잠시만 쉴게.
아빠가 놀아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.
아빠 좀 놀아주고 있어. 아유, 아빠 잘 어울린다. 응. 하지만 다인이를 재울 순 없어. 섣부르게 재웠다가는 아빠 체력만 더 빠지거든? 알지? <laughs> 다인이 우리 걷기 연습하자. 걷기 연습. 자, 다인 선수 일어나시고요. 네, 그렇죠. 자, 한 발자국, 두 발자국, 한 발자국, 두 발자국.
우와, 잘한다. 우와, 잘한다. 다인아, 아구 신나, 아구 신나. 엄마, 내가 샀어.
가자.
아구, 다인아, 일로와, 다인이 일로와.
아빠한테 가자. 아이고, 잘한다.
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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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, 아구, 잘한다.
아이고, 잘한다.
아구, 아구, 쿵쿵쿵쿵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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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아구, 우리 귀여웠어. 아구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인아.
또잉, 머리가 다 내려왔어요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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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카메라만 보면 웃음이 콸콸콸콸. <laughs> 아유 귀여워. 응? TV 재밌어? 하지만 다인아, 넌 TV를 보면 안 돼. 우리 요 그림 보자. 아.